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계생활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시계는 오메가 씨마스터 다이버 삼백 프로페셔널 이오삼일 팔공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처음 세상에 소개된 씨마스터 이오삼일팔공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안 플레밍 소설의 원작 공공칠 시리즈 골든아이 편에서 많은 사람들이 동경했던 제임스 본드의 시계로 노출되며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이를 계기로 공공칠 시계는 오메가 시마스터라는 암묵적인 공식이 생겼고 이오삼일팔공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대표적인 본드워치로 남아있습니다. 아쉽게도 이오삼일팔공은 이천육 년에 단종되었지만 지금까지 세대 교체된 다양한 씨마스터 다이버 삼백의 모습에서 그 디엔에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커브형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통해 감상 가능한 블루 컬러 물결 무늬 다이얼은 각도에 따라 출렁이는 파도를 연상케 합니다. 그 위에 장식된 도트형 인덱스와 더불어 독특한 스켈레톤 형태의 hands는 슈퍼루미노바가 가득 채워져 뛰어난 가독성을 자랑합니다. 베젤은 청량한 블루 컬러 알루미늄 insert가 적용되어 다이얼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케이스는 오메가 특유의 twisted lug가 적용되어 굉장히 수려하고 자연스럽게 크라운을 감싸 crown guard 역할을 하는 디테일의 비대칭 middle case가 인상적입니다. 열 시 방향에는 오랜 시간 다이빙 시 시계 내부에 유입될 수 있는 헬륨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 헬륨가스 배출 밸브가 위치해 프로페셔널 장비임을 간접적으로 알립니다. 크라운은 screw down 방식으로 다이버워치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Back case 중앙에는 시마스터의 상징인 해마와 물결 문양이 정교하게 각인되어 있고 일곱 시 방향 lug 뒤쪽에는 고유 넘버가 새겨져 있습니다. 케이스 내부에는 movement를 자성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anti-magnetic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정확한 movement의 상징, 공신력 있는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은 caliber 일일이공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십사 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합니다. 사십일 밀리미터의 케이스 사이즈는 손목이 가는 사람에게 다소 커 보일 수 있지만 다이버워치 특유의 회전형 베젤과 짧은 lug 길이 덕에 비교적 작아 보이는 사이즈감입니다. 착용감은 일반적인 다이버워치에 비해 슬림한 케이스 두께 덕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시계는 분명한 스포츠워치이지만 왜 제임스 본드가 슈트 차림에도 즐겨 찾는지 알 것만 같아요. 즐거운 시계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